진보부터 보수까지 함께 보는 좌우 읽기 시간, 일단 좀 빠르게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검찰개혁 싫다고 특검에서 빼달라는 검사들이 모렴치하다라고 진보적인 경향신문은 좀 보도를 했습니다. 검사들의 후한무치에 분노와 실망을 했다. 그러면서 검찰청 해체는 전적으로 자업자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대장동, 백현동 등 어, 이재명 대통령을 겨누는 수사는 한 반면에 김건희 씨 비리 의혹은 철저히 무시했다. 수사 기소를 독점해야 된다는 것은 검사들의 어, 오만이다라는 얘기를 좀 했어요. 검찰청 폐지가 자업자득이다라는 평가 뭐 경향신문 내리고 있는데 좀 어떻게 보셨는지.
음, 제가 이거 기사를 보면서 너무 감정적이다, 기사가.
네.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다는 일차적으로 들었던 측면이 있어요.
보통 신문에 안 쓰이는 단어들이 엄청 많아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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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한무치하다, 오만에 치가 떨린다 이런 표현들.
그러니까 감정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사가 이렇게 감정적이면 좀 저는 좀 적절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측면이 좀 있어요.
근데 어떤 멘트가 있었냐면요. 이런 멘트도 있었어요.
어.
어, 경향신문을 압수수색하려고 한 검찰에 분노한다라는 이런 표현도 있었어요. 아마 사감이 <laughs> 들어가지 않았을까.
아. <laughs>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그, 그 글을 쓰는 사람도 사람이니까.
네네.
그런데 제가 그래서 특검 검사들의 성명 내용을 쭉 살펴봤어요.
네.
성명, 성명 내용이 보냐, 보면 뭐가 나오냐면 수사 기소 공소 유지가 결합된 특검 업무를 계속 담당하는 게 맞는지 혼란스럽다. 그리고 수사가 끝나는 대로 원대 복귀를 요청한다. 직접 수사 기소 등 검사가 하는 일의 중요성을 공식 표명해달라는 요구다.
네.
이런 거잖아요. 저는 제가 만약 검사라면 충분히 이런 것을 요구할 수 있다. 이런 성명 내는 것이 뭐가 문제인가라는 생각이 한편으로 또 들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어.
아니, 수사기소 분리하라면서 국민의힘을 수사할 때는 수사기소를 결합하고 민주당을 수사할 때는 수사기소 분리해라가 민주당의 주장인 거잖아요.
어. 어.
검사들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혼란스럽지.
윤석열, 김건희 수사할 때는 수사기소 분리하고 이재명, 김혜경 수사할 때는 수사기소 분리하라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그 특검에, 이 내란 특검에 들어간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진해서 들어간 사람들이에요.
네. 그렇죠.
이건 문제 있다, 내란 문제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진해서 들어간 사람들이지만 본인들은 검사란 말이에요. 그럼 검사라고 하는 이 직업 자체에 대한 전 대한민국 전체가 악마화하고 있고 모든 힘을 다 검사들은 없애버려야 될 뭐 적처럼 이렇게 묘사하는 것에 대한 약간 열패감?
네. 네.
자존심 상함? 이런 것들 분명히 존재할 거고, 그 다음에 수사 기소 공소유지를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분리해야 된다고 해놓고 자기네들은 모든 그런 걸 다 하라고 하는 것이 과연 맞나라는 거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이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맞다.
네네.
근데 이걸 계속 너네들에게 맡길게. 너네들을 믿어. 라는 얘기를 듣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민중기 특검이 뭐라고 했냐면 검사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것은 사실이고 심정적으로 이해한다.
네.
그러나 공소유지를 내용을 잘하는 검사들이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냈어요.
저는 이 김민중기 특검에서의 입장이 가장 적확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는 말이죠.
그것에 대해서 뭐 그, 그, 뭐 민주당의 일부 인사들은, 어? 특검이 검사들이 어? 기고만장해서 이런 걸 냈다. 이것은 월권이다. 뭐 내지는 뭐 항명이다.
네.
뭐 이러면서 막 뭐라고 하는데 이런 성명조차 못 내게 하는 게 <laughs> 더 문제지 않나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기도 하고, 검사들을 절대악으로 돈, 두는 것에 대해서 전 맞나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어요.
네. 이 나라에 절대 악은 없죠.
맞아요. 그러니까 검사들 중에서 특수, 특수부 검사라든가 공안 검사든 이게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일부 검사들이 이런 전횡을 일으킴으로 인해서 검사 집단 자체가 굉장히 비난받고 용서받지 못할 짓을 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대다수 구십 퍼센트 정도의 검사들은 형사 문제라든가 국민들 중에서 사, 사기당하고 이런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정의를, 사회 정의를 세우겠다는 사명으로 일을 했던 사람들이 대다수란 말이에요.
공안. 네.
그런 사람들까지 다 싸잡아서 그냥 악마화하는 것이 과연 능사인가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네.
그래서 좀 달래가면서 해야지, 이 정부가 마치 혁명 정부인 것처럼 모든 걸 다 때려잡자는 식으로 이 정치를 풀어가는 게 맞나? 개혁을 하는 개혁 정부예요. 그러면 어떤 기존에 있는 인물들을 잘 달래가면서 그리고 이렇게 합의하고 논의하고 풀어가면서 이걸 개혁을 해야지 개혁이 성공하는 거예요.
네. 저는 검찰개혁이 결국 망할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윤석열 씨도 의료개혁하면서 의사들 동의를 안 구했잖아요.
음.
실제 일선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동의를 구하지 않으면 일이 안 돼요. 개혁이 안 돼요.
그러니까 검찰 개혁의 당사자가 검사들이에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검사들 너네들은 다 악마야 이렇게 하면 그걸 어떻게 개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검찰개혁이 저는 망할 것 같은 게 의료개혁 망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검사들이 아 그래? 수사권 기소권 다 분리했어. 일하지 말라는 거지? 그럼 나 오늘부터 일 안 할게 하고 일을 안 해버리면 벌써부터 미제 사건이 삼천 건에서 만 이천 건으로 치솟았거든요.
그러니까 난 그게 제일 걱정이야. 검사들이 태업할까 봐.
네. 아니 태업할까 걱정이 아니라 제 주변에 이제 제 나이 또래는 이제 어린 검사들이잖아요.
어. 음.
일 안 해요.
예.
일 안 하는 게 일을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이제 제 나이 또래 이제 젊은 검사들은 육 대 범죄에 속하지도 않으실 거 아니에요.
어.
일을 하면 불법이에요.
음.
검사가 일을 하면 불법이니까 테니스 치고 골프 다니고 일을 못 해요. 하지 말래요. 그러니까 검사들도 걱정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놀아도 되나? 라는 걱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검찰, 검사들이 가지는 순기능도 분명히 존재했단 말이에요.
순기능은 눈에 안 보이죠.
그러니까 순기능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유지시켜주고 거기에서 만들어졌던 여러 가지 폐해라든가 역기능을 개선하려고 해야 되는데 다 때려잡겠다는 식으로 이렇게 달겨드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어서 이런 식으로 비난만 일색으로 하는 기사에 대해서 저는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이 드는 지점이 있어요.
네.
오히려 그러다가 만약에 특검에 있던 사십 명 거, 검사들이 나 그냥 돌아갈래요 하면 어떡할 거야? 내란 특검 뭐 그럼 망할 거야?
네. 네.
그러면 뭐 변호사들도 그 내란 특검 다 해가지고 기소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요.
힘들어요. 그 검사들의 전문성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필요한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일정 정도는 그 당사자들을 잘 달래가면서 협의해가면서 그렇게 해서 개혁을 가져가야죠.
예, 이런 부분들이 조금 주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개혁을 하든 당사자의 동의를 구하지 않으면 사실상 개혁이 안 되잖아요. 짜증나. 검사들 나빠. 싫어. 나도 알아. 근데 검사들이 네.
얼마 전 금융위 사건도 그런 거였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검사들이 동의를 안 해, 이 개혁에.
음,
그러면 검찰 개혁을 어떻게 할 거예요? 검사가 안 하겠다는데.
음, 음.
이 나쁜 놈이어도 이 검사를 설득해서 일을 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검사들이 아 그래 그럼 나 일 안 해버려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어, 금융위처럼 실패하거나 아니면 의료개혁처럼 실패하거나 이럴 가능성이 크지 않나.
그럼요. 음. 저는 검사 자체가 악마였다기보다는 권력이 집중되는 것에서 나오는 악마가 <laughs> 출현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렇죠.
검사의 힘을 다 빼서 경찰에게 주면 경찰은 악마가 안 될까? 그렇지 않아요.
악마화 되죠.
모든, 모든 권력이 집중되면 거기에서 악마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잊고 있지만 팔십 년대에 경찰이 악마처럼 굴어가지고 경찰 수사 견제하라고 검찰 키운 거거든요. 근데 검찰한테 뺏어서 다시 경찰 주면 팔십 년대 경찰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경찰이 또 악마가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그럼 또 빼서 또 검찰 줄 거야? 이게 핑퐁.
멍청한 짓이죠.
멍청한 짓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음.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예, 다음 이슈 넘어가 보도록 하면요. 어, 한겨레 신문은요, 지귀연 휴대전화 교체 사건 우리 앞에도 이야기했지만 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과 민주당의 룸살롱 접대 의혹 제기 당시 두 차례나 휴대전화를 바꿨다라고 하면서요. 의혹이 제기된 시점마다 휴대전화를 교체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숨기고 싶은 거 있는 거 아니야? 강한 의심이 든다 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공수처는 의혹을 신속하게 수사해서 우려를 잠재워야 한다. 우리가 아까 했던 얘기랑 뭐 똑같은 얘기 좀 한겨레는 다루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요거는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아니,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냥 공수수사에 그걸로 다 해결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또 한편으로 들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국민적인 우려가 가장 큰 지점은 그거잖아요. 그 지귀연 판사가 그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취소했던 것에서의 석연치 않음이 존재하는 것이고, 거기다 룸사롱 접대 사건이라든 이렇게 좀 의혹이 존재하는 거고, 거기에 더해서 핸드폰을 바꿨다는 둥 어쨌다는 둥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빨리 공수처 수사와 더불어서 이후에 내란 수사, 내란 재판에서 지귀연 판사가 계속하는 것이 맞냐라는 사람들의 의혹과 의구심이 계속 증폭되고 있어서 이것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으로 민주당에서는 좀 무리하게 내란 특별재판부를 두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내란 특별재판부는 정말 무리한 어, 드라이빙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있는 제도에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내란 특검에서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기피 신청을 하면 되지.
맞아요.
어, 그러면 이거는 있는 제도예요. 이 사람에 대해서, 이 판사에 대해서 신뢰하기 어려우니 기피 신청하겠다.
네네.
그렇게 하면 훨씬 더 제도적으로 주-, 있는 제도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뭐 우려나 이런 것들을 더 부식시킬 수 있는 건데 왜 이런 건 안 하고 좀 무리한 방법을 찾아서 계속 쓰는지 난 저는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어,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다음 이슈는 이제 한국일보 이슈인데요. 이것도 빠르게 보면요. 민주당이 조희대 없는 조희대 청문회를 한다. 사법개혁 어, 스스로 민주당이 훼손했다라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민주당이 조희대 청문회를 강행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출처 불명의 변조된 음성을 근거로 어, 들이밀었다.
음.
가짜뉴스, 그러니까 음모론으로 지금 대법원장 나오라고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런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친명 핵심인 김영진 의원조차도 급발진이다. 확인 안 된 사실로 청문회를 여는 건 부적절하다. 쓴소리를 하고 있는 현재 상황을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법원장을 손보려는 것은 사법부 독립과 삼권 분립을 무시한 일방행위다라고 한국일보는 좀 정리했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부터 똑같이 얘기하는 건데 사법 개혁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럼 사법 개혁은 어떻게 되느냐? 제도를 변화시킴으로써 되는 거예요. 그 뭐 조희대 한 사람 때려잡는다고 사법 개혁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조희대 대법원장을 자꾸 불러서 뭘 하겠다는 이렇게 하는 것은 사법부 길들이기의 일환인 거지. 사법부, 사법부 개혁의 동력이 오히려 이걸로 인해서 반감될 수 있다. 저는 그런 우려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사법개혁에 위해서, 개혁을 위해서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하기에 앞서서 조희대와 한덕수가 만났니 어쩌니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출처도 알 수 없는 이런 음모론을 가지고 이렇게 오히려 개혁의 동력을 떨어뜨리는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게 굉장히 우려가 큽니다.
네. 맞아요. 아, 이런 말씀 굉장히 좀 새겨서 들어야 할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조선일보에서는 역시나 이재명 까는 거 스킵하면 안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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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의 보수대장 조선일보에서는 네, 어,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지금 효과가 의문 있는 십삼 조 쿠폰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거를 전산망에 투자하는 게 낫지 않았겠느냐.
음.
그럼 화제가 안 났을 텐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조선일보는 소비 쿠폰이 소비 회복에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통계가 나왔다면서 통계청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소매 판매는 팔월 달에 오히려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합니다. 어, 그러면서 어, 행정안전부는 전체 시스템 이중화에 필요한 예산은 일조라고 했거든요. 십삼조 원 중에 일조만 거기 썼으면 이번 사태 없었을 텐데 라는 이야기를 조선일보는 좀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솔직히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비난을 위한 비난이다.
네. 아, 그렇죠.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소, 소매 판매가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고 하는데 그것과 쿠폰을 연계시킨 건데요.
네네. 네.
소매 판매가 원래 십 퍼센트 감소할 것을 이 소, 소비 쿠폰으로 인해서 이 점 사 퍼센트 감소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네네.
그러니까 소비가, 소매 판매가 감소한 요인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네.
그 여러 가지 요인들을 분석하는 것을 몰각하고 소비, 소, 뭐 소비 쿠폰 하나만으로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여러 가지 요인들을 분석해야지. 그리고 저는 소비 쿠폰 자체만을 무조건 비판적으로 볼 때 이렇게 몰각해서 다른 것들을 몰각해서 이렇게 비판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정 정도 소비 쿠폰이 이제 이 차 민생 회복 쿠폰을 또 하고 있잖아요. 지급하고 있잖아요.
예.
그 지급하고 나서의 결과물을 종합적으로 좀 논리적으로 좀 판단을 해서 이후에 다시 그걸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지금 경제가 너무나도 어렵잖아요.
네. 너무 어렵죠.
그리고 제가 진짜 다니다 보면 이 공실이 너무 많고 이렇게 되는 것이 자영업의 몰락으로 이어지는데, 이 자영업이 몰락할 수도 있어요. 자영업이 실제로 많아.
그렇죠.
그런데 이것도 경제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거는 큰 변화가 가장 위험한 거예요.
네. 음.
소프트 랜딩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 민생회복 쿠폰을 주어가면서 이거 소프트 랜딩을 할 수 있게 한다면 저는 그 자체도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음. 그런데 이거를 마치 그 뭐야 그 전산의 투자 <laughs> 이거를 전산 이건 너무 맥락도 뭣도 없고, 그러니까 소비 쿠폰 이거는 사업비 자체가 경제를 회복하려고 하는 목적의 것이고, 그 전산 투자는 이것의 보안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건 전혀 사업의 맥락이 다르고 목적이 다른 사업들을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비난을 위한 비난을 하는 것이 과연 맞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예, 예. 예. 전 시기도 안 맞아요. 전산을 투자하려고 했으면 윤석열 정부 때 했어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비난을 위한 비난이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예. 조선일보가 이번에도 조선일보 했다. 이번에도 이재명 대통령 비판을 했지만, 아니 비판을 할 수 있죠.
음.
하지만 너무 이제 맥락에 안 맞는 비판을 해서 조선일보가 장상화 이사장님한테 큰 혼쭐을 났다라는 <laughs> 말씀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백 분 보고 계신데요.
음.
더블유탭 더블유탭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아요 목표 백 개로 설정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좋아요 프로젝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탭 더블유탭 화면을 두 번 톡톡 두드리면 좋아요가 되고요.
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월화수 두 시, 여섯 시에 센터필드 라이브 찾아뵙고 있습니다. 요새 만 사천이 넘었어요. 요새 알고리즘 타고 있습니다. 벌써 센터필드 라이브 잘 타고 있습니다.
오.
오늘 아, 낮에 양기대 라이브도 굉장히 많은 분이 보셨다 말씀드리면서 다음 이슈 이제 넘어가 보면요.
아, 진짜요? 어.
어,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중도 보수인 세계일보 얘기인데요. 어, 배임죄 폐지가 이재명 구하기 아니냐라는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어, 당정이 어제 어, 형법상 배임죄를 폐지하는 거를 기본 방향으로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러면서 형법상 배임죄가 폐지된다면 대장동, 백현동 사건에서 어, 기소된 이재명 대통령과 그의 측근들은 죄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음, 대체 입법을 하루빨리 마련해야 된다. 어, 배임죄를 구체화해서 적용 범위를 축소하되 도덕적 해이는 예방할 수 있어야 된다. 배임죄를 없애는 거에 대해서는 공감한다. 너무 이제 폭이 넓으니까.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와 그 측근들이 빠져나가기 위한 용도로 활용되는 거는 정말 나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배임죄 폐지에 반대입니다.
네네.
어, 그러니까 이 오이시디 상당수의 국가들이 배임죄를 유지하고 있고요.
네.
그 뭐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배임죄로 처벌하고 있지 않다, 뭐 이렇게 주장할 김병기 원내대표가 그렇게 주장하던데 실제로는 그게 사실과 다르게 미국과 영국에서는 그러니까 이 배임죄라고 하는 것이 그 경영 판단의 원칙에 의해서 선의에 의해서 내지는 그 어떤 절차를 따져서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그것에 대해서 처벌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네.
그건 그거는 우리나라에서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예.
고의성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것에 대해서 배임의 죄를 묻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그건 영국이나 미국이나 우리나라랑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고 있는데 대다수의 프랑스라든가 독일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대다수의 오이시디 국가들은 배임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네네.
그리고 미국이나 영국조차도 이 고의성이 있는 배임의 경우에는 처벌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배임죄를 굳이 없애는 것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고, 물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은 민사 책임을 강화하는 것, 디스커버리 제도라든가 뭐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완을 하면 이 배임죄를 없애도 되지 않겠냐라고 주장을 하지만 미국과 우리나라의 어, 정치적 상황이라든가 경제적 상황은 다르단 말이에요.
네네. 예.
그래서 오히려 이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든가 이런 토대가 마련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배임죄가 없어진다면 이것은 솜방망이 처벌에 그칠 수밖에 없다라는 우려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여러 면에서 이 배임죄를 굳이 없애는 것이 맞았나.
예.
오히려 이 배임죄를 없애겠다는 주장은 예전에는 민주당은 배임죄를 없애면 안 된다는 주장이었고 국민의힘이 배임죄를 없애야 한다는 주장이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입장이 바뀌었어요.
민주당은 네.
이 정치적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입장이 손바닥 뒤집듯이 바뀔 수 있는 것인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측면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뭐 백현동이라든가 뭐 그 대장동, 그다음에 성남에프씨 문제에 대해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죄를 면소하기 위한 명분으로서 이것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을 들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니, 민주당 역사 칠십 년 동안 배임죄로, 배임죄가 문제 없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민주당이었는데 갑자기 이재명이 배임죄로 기소당하고 수사받으니까 배임죄 없애자라고 나오는 게 오비일학이란 이야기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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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그리고 용사의 길님이 배임죄가 뭔지 물어봤어요.
음.
배임죄는 뭐냐면요, 타인의 일을 맡아서 처리하는 사람이 그 임무를 어기고 다른 사람에게 부당한 이익을 챙기면서 임무를 맡긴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면 배임죄입니다. 이게 되게 어려워요.
쉽게 얘기하면 임무를 배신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예를 들면 그 뭐 그 경 총수야.
네.
어떤 기업의 총수인데 어떤 그 주식을 싸게 판다거나, 근데 그게 그 모두 다수의 그 소수의 주, 뭐 주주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사, 결정이라기보다는 본인이 이렇게 상속을 유리하게 하기 위한 요건 이유로 그렇게 한다거나 이럴 때는 이게 배임이 되는 거지요.
네네. 네네. 예.
그 다음에 뭐 공무원이 특정 어떤 자기의 이제 재직권을 위해서 어 그렇게 어 어떤 결정을 내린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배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어.
어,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독일은 배임죄가 있습니다.
음.
프랑스도 배임죄가 있습니다.
일본도 있어요.
일본도 배임죄가 있습니다.
음.
근데 영국과 미국은 없어요. 영국과 미국은 배임죄 대신에 민사소송으로 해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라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어, 영국, 미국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나라는 배임죄가 있다라는 말씀도 한번 정리드립니다.
근데 미국과 영국도 고의에 의해서 배임을 하게 되면 그것은 처벌을 받아요.
그렇죠.
음.
예. 왜냐면 횡령은 또 존재하기 때문에.
음.
예.
네, 고의에 의한 기망은 처벌을 받습니다.
네, 도윤삼촌님, 애초에 이재명 대통령은 의심받을 포인트가 너무 많아서 국정을 이끌기가 좀 어렵다라는 이야기도 해고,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배임죄 없애는 게 만약에 필요한 일이라고 하더라도 이재명 대통령이 없애려고 하면, 이재명 정부가 없애려고 하면 이재명 셀프 사면법 아니야? 라는 생각이 안 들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연결될 수밖에 없고, 물론 뭐 이렇게 선의로 해석을 한다면 지금 뭐 노란봉투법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그 재계의 어, 뭐 불만이나 이런 것들을 잠재우기 위해서 이 배임죄를 폐지한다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겠죠.
기업들, 네. 네.
그런데 이 재계에서의 배임 배임이라고 하는 것이 경영 판단의 원칙을 위배하고 있고 어, 경영의 어, 그 자율성을 침해한다 이런 주장도 설득력이 떨어지는 것이 그로 인해서 뭐 처벌을 받았던 가능 그런 사례가 별로 없어요. 그냥 그 재계의 그냥 주장일 뿐이에요.
맞아요. 네.
오히려 이런 걸로 인해서 배임죄가 없어진다면 소액주주라든가 개미투자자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 소액주주라든가 개인 투자자들이 어 이런 문제로 인해서 소송을 제기하는 데 있어서 법이 없어지는 거죠. <laughs> 죄가 없어지면 소송을 제기하기가 어려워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아, 맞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아까 좀 고의라는 걸로 해서 배임죄를 입증한다고 그러는데 사실 사기도 고의가 들어가야 되는데 사기로 걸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고의라는 걸 입증하기 어렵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배임죄도 똑같이 고의라는 걸 입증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배임이라고 하는 것이 배임으로 처벌받는 경우가 굉장히 소수인 경우가 그런 것 때문에 입증하기가 어려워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배임죄가 있다 손 치더라도, 치더라도 그것이 실제로 어 정말 처벌이 강력하게 되어 왔느냐, 그렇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가 없어지면 그걸로 소송조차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다른 대- 보완적인 대안의 법이 있으면
보안 입법을 만든다고 하는데 그것을 민사 처벌로 주로 하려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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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맞아요.
디스커버리 제도라든가 그 집단 소송이라든가 이런 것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토대가 아직 마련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솜방망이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우려가 있어요.
네.
그럼 이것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면밀하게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측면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일단 일차적으로는 저는 좀 부정적인 인상이 강해요. 어.
예, 그렇습니다. 배임 이슈도 우리가 한번 이렇게 다뤄봤습니다.